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국령 강사입니다. 이제 평등권 백칠십 번부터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우리가 형벌 체계를 있어서 법정형을 균형을 맞춰야 되는데 입법자가 신이 아니기 때문에 완벽하게 실현돼야 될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뭐 삼 년 이상, 뭐 오 년 이상, 뭐 칠 년 이하 이런 식으로 어, 좀 이렇게 해놓는 것이 어, 무조건 위헌이라 할 수 없다. 그 다음에 이번에 우리 부담평등의 원칙이라는 게 많이 버는 사람들은 많이 내고 적게 버는 사람들은 적게 내야 되는데 이게 이제 세금뿐만 아니라 보험료, 의료보험료 이런 것들을 부과할 때도 준수가 돼야 되고요. 국고, 국가라 할지라도 국고작용 같은 민사관계에서는 일반인과 같이 대등하게 다루어져야 되며 뭐 국가라고 해가지고 무조건 우대해야 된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맞는데 이 국민참여재판 관련된 법은 다 합헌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국민참여재판의 대상 사건을 합의부 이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헌법에 위배되지 않는다. 단독부는 안 되는데 그러니까 판사 세 명 이상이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은 헌법에 위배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국민참여재판 관련된 판례들은 다 합헌이에요. 그 다음에 평등위반 여부를 심사할 때 비례원칙, 엄격한 심사 척도를 적용할지, 그 다음에 자의금지 원칙을 심사할 때는 입법자에게 인정되는 정도에 따라서 달라진다. 그래서 입법자가 입법형성권이 넓으면 자의금지 원칙을 쓰는 거고, 그 다음에 입법형성권이 축소됐으면 비례원칙을 쓰는 건다. 그래서 자의심사의 경우에는 그 차별을 정당화하는 이유만 심사하면 된다. 뭐 심각하게 심사하는 거 아니다. 그래서 사실상의 차이랑 입법 목적의 발견 이런 것들만 보면 된다. 그럼 이제 삼 번을 보시면 헌법이 특별히 평등을 요구하고 있는 경우나 차별적 취급으로 인해서 관련 기본권의 중대한 제한을 초래할 때는 요거는 심각한 차별이죠. 그래서 이것은 완화된 심사 척도가 아니라 엄격한 심사 척도인 무슨 원칙? 비례 원칙이 적용이 된다. 이렇게 평등권은 쓰는 기준이 다르죠. 그 다음에 단계적 개선 괜찮죠. 제도의 단계적 개선. 이게 여러분들 뭐 중학교 의무교육을 전국으로 한 번에 시도하는 게 아니라 어, 천천히 시도해도 조금 차별이 있더라도 헌법에 위배되지 않는다. 이런 판례들입니다. 삼 번이 답이에요. 그 다음에 여러분도 요 일 번은 좀 안타까운 판례인데 이게 키워드를 좀 찾기가 어려워요. 봐봐. 어쨌든 이제 산업재해 보상법을 해주는데 근로자가 사망할 당시 외국인이에요. 외국인 근로자 사망할 시 대한민국 국민이 아닌 자로서 외국에서 거주하고 있던 유족은 제외한다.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은 그 외국인이 우리나라 기업에서 일을 했거든요. 근데 돌아가셨어요. 안타깝게도. 근데 그 유족이 한국에 살지 않고 그 다음에 다 외국인이야. 그럴 수 있죠. 왜냐면 외국에서 뭐 가장 한 명 어, 한국으로 넘어와가지고 이제 뭐 송금해주고 이제 먹여 살리고 그럴 수 있죠. 그러면은 여러분들 산업재해보상보호법상 유족연금을 주지 않습니다. 이러면 합리적인 이유 없이 어, 외국 거주 외국인 유족을 대한민국 국민 유족과 차별하는 것이기 때문에 위헌 판례입니다. 그래서 요 키워드를 찾기는 어려운데 위헌 판례임을 알 수가 있다. 어떤 상황인지 그려지죠. 그다음에 여러분들 우리가 국군포로인데 그 억류기간, 북한에 잡혀있었던 기간에 그래도 월급을 받을 권리가 있는데 국내로 귀환해서 등록 절차를 거치긴 해야 돼요. 그러니까 국군포로로 인정이 돼야지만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이제 봉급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헌법에 위배되지 않습니다. 그다음에 여러분들 사회복무요원도 이제 현역병 봉급 보습 지급하고요. 중식비, 교통비랑 중식비는 지급을 합니다. 이게 이제 왜 문제가 됐냐면은 그 사회복무요원들이 이제 따진 게, 야, 육군 이제 그 의무복무 병사가 되면은 아침, 점심, 저녁을 다 밥을 주는데 왜 우리는 점심값만 주냐 이거예요. 근데 합헌이다. 네. 그래서 침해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사 번 여러분들 존속살해죄 가중처벌 배웠죠? 원래는 일반 보통살인죄는 오 년 이상인데 존속살인죄는 칠 년 이상이죠. 그럼 여러분들 헌법 위배되지 않잖아요. 그래서 배웠던 어, 형법 조문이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우리가 민간 어린이집에는 교육교직원 인건비 지원하지 않아도 돼요. 왜냐면 의무교육 과정도 아니고요. 민간 어린이집이니까 합헌이고요. 그 다음에 국립묘지 안장 대상자의 사망 당시 배우자가 재혼했어요. 그러면은 돌아가신 분이랑 합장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합헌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사관생도의 사관학교 교육기관, 이게 이제 뭐 여러분들 알 수는 모르겠지만 뭐 원래는 제삼 사관학교인데 육군사관학교라고 치면은 이제 군인은 아니고 군인으로서 준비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군 복무기관으로 산입하진 않습니다. 대신 이제 월급은 나가는데 뭐 호봉에는 쳐주지 않는다 이거예요. 뭐 이런 것들은 헌법에 위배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거는 위헌 판례인데 뭐 공중보건의사로 복무한 사람이 사립학교 교직원으로 임용됐을 때 왜 그걸 호봉을 안 쳐주느냐. 근데 제 생각에는 여러분들 뭐 의대나 한의대 다닌 사람이 그 공중보건의사 한 다음에 학교 선생님 되는 거를 생각을 못 했나 봐요. 그래가지고 호봉 쳐주는 어, 공무원 경력기간에 쳐주는 법을 안 만들었어. 근데 여러분들 이것도 이제 공중보건의사도 뭐 나란 일을 한 거니까 당연히 호봉 쳐줘야 되죠. 그래서 복무기간을 재적, 어, 재직기간에 산입하지 않는 것은 합리적인 이유가 있다고 볼 수 없습니다. 근데 이제 오 번 보시면은 공중보건의사지만 우리가 이제 훈련기간의 경우에는 월급을 안 줍니다. 한 달 정도 월급을 안 줄 수 있는데 이거는 헌법에 위배되지 않는 비교해서 보라는 여러분들 판례가 되겠어요. 그래서 침해한다 해가지고 틀렸다. 그래서 삼 번이 답이에요. 다음 백칠십사 번.
형사법상 책임원칙은 형벌은 범행의 경중과 행위자의 책임의 비례성을 갖춰야 되고 특별한 이유로 형을 가중하는 경우에도 초과해서는 안 된다. 맞고, 이 번 상관을 살해했다는 이유로 사형만을 유일한 법정형으로 규정한 것은 위헌입니다. 왜냐하면 고의범일 수도 있고 과실범일 수도 있고 그다음에 상관이 뭐 잘못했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정황이 있을 수 있는데 뭐 사형만 무조건 시키는 것은 위헌이다. 그다음에 삼 번은 그 이런 판례예요. 국령이가 이제 예비군 훈련을 가야 되는데 그 학교 가서 없어. 그럼 이제 엄마가 엄마가 대신 소집 통지서를 수령했어. 근데 그게 바람에 휙 날아가가지고 없어졌어. 그러면 정당한 사유 없이 소집 통지서를 국령이에게 엄마는 전달하지 않았죠? 그럼 우리 엄마 징역 가야 돼요. 너무 지나치죠? 그래서 헌법 위배가 된다라는 중요한 판례. 그다음에 여러분들 사 번은 그 초중등학교 선생님이 담임 선생님인데 그 담임을 맡고 있는 애를 아동학대를 했다? 안 되겠죠. 그럼 이분의 일까지 가중처벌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헌법에 위배되지 않다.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네. 그다음에 백칠십오 번. 입법자가 법정형 책정에 대해서 여러 가지 구성요건이 있을 수 있는데 법관에 의한 양형재량의 범위를 좁혀놨다. 이런 게 어떤 느낌이냐면 뭐 이 년 이상, 삼 년 이하 이렇게 여러분들 법을 규정할 수도 있거든요. 그럼 법관 입장에서는 이 년, 이 년 육 개월, 뭐 삼 년 이렇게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양형 재량의 범위가 좀 좁아요. 예를 들어서 오 년 이하다 이러면은 뭐 육 개월도 되고 일 년도 되고 이 년도 되고 삼 년도 되고 사 년도 되고 오 년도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규정했다 해서 무조건 위헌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면요. 그 다음에 위험한 물건을 휴대한 경우를 가중적, 뭐야, 가중적 구성요건을 가지고 상해죄보다 가중처벌하고 있죠. 특수상해죄죠. 합헌이죠. 여러분들 배웠던 그거고. 그 다음에 삼 번에 공갈죄로 오억 원 이상을 취득하면은 특가법이 적용이 됩니다. 이득액에 따라서 여러분들 가중처벌할 수 있죠. 헌법에 위배되지 않는 거 배웠고, 그 다음에 사 번에 형법상의 똑같은 구성요건 규정하면서 법정형만 올려버리면 어, 검사나 판사 입장에서도 뭘로 기소해야 되고 재판해야 될지 모르고 피고인 측에서도 뭘로 방어해야 될지 모른다. 그래서 법을 잘못 만든 것이다. 그래서 법정형만 올리면 안 되고 구성요건도 다르게 규정을 해야 됩니다. 뭐 이득액을 올리거나 아니면 횟수를 규정하던가 이런 식으로. 그래서 삼 번이 답이 되겠어요. 그 다음 백칠십육 번. 음, 우리 저번 회차에서 있었던 것인데 법인의 종업원 이런 사람들이죠. 근데 이제 뭐 노동조합과 관련해 가지고 뭔가 개입하는 행위를 했어. 뭐 범죄를 저질렀어. 그럼 무조건 법인에 대해서도 형벌을 과한데, 이것은 종업원들이 저지른 결과에 대해서 법인의 독자적인 책임은 전혀 규정 안 했지, 우리가 무조건 법인에 대해서 형벌을 정하도록 하는 것은 양벌규정 원칙에 위배돼서 책임주의 원칙에 위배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번은 그 갓길, 뭔지 알죠? 도로에서 통행하면 안 된다. 합헌. 그래서 바로 틀렸고.
그 다음에 삼 번 무신고 수출입의 경우에는 법인을 법인으로 보고 필요적으로 몰수합니다. 그래서 어떤 법인의 직원이 무신고 수출입을 했을 때 그게 혼자서 할 수 있는 그런 규모가 아닐 때에는 뭐 액수가 크거나 아니면 물건이 많을 때에는 법인이 시킨 걸로 봅니다. 그래서 필요적으로 몰수한 것이고, 밀수입 예비행위를 본죄 준해서 처벌, 이것은 비례원칙 위배가 되죠. 그래서 어, 맞다. 그래서 이 번이 바로 답이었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 하겠습니다. 요거 윤창호법이랑 비슷한 판례예요. 음주운항 전력이 있을 때 다시 음주운항했을 때 이 년 이상 오 년 이하나 이천만 원 이상 삼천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하도록 했다. 이거 윤창호법이랑 비슷한 논리로 요거 이제 형벌과 책임과 형결, 책임과 형벌 간의 비론칙 위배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 주거침입 강제추행죄 또는 주거침입 준강제추행죄를, 아이고 미안합니다. 무기징역 또는 칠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하도록 했는데 이건 괜히 건드려서 위헌이 됐어요. 왜냐면은 오 년 이상으로 한 것은 합헌이었거든요. 근데 괜히 건드려가지고 칠 년 이상으로 만들어서 위헌이 됐어요. 그래서 주거침입 강제추행죄, 준강제추행죄, 무기 또는 칠 년 이상 사건 위헌이다. 오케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가 금융회사의 임직원인데 막 직무에 대해서 직무에 대해서 야, 내가 원래 대출 안 될 건데 대출 막 수십억 땡겨줄게, 대신 나한테 돈 좀 줘, 이러면은 당연히 오 년 이하 징역 또는 십 년 이하의 자격정지에 처하도록 규정해야 되겠죠. 이것은 헌법 위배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가 공무원이 지위를 이용해서 범한 선거법 위반죄는 일반인이 범한 선거법 위반죄랑 달리 선거일 후 십 년으로 공소시효를 정하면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들 보세요. 갑이라는 사람은 공무원이고 을이라는 사람은 일반인인데 둘 다 선거를 범죄를 저질렀어요. 그리고 이게 선거일이야. 그러면은 일반인의 경우에는 이렇게 공소시효 갑니다. 행위시부터. 근데 공무원은 이 선거일부터 이렇게 공소시효가 가는 거야. 이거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요? 공무원은 어떻게든 처벌하겠다 이거야. 공소시효를 조금이라도 더 길게 봐서 어떻게든 처벌하겠다 이거죠. 평등원칙 위배되지 않습니다. 공무원은 그러면 안 되니깐요. 네, 그럼 여러분들 이거 삼 번이 답이었고요. 여기서 여러분들 마무리하고 평등권은 문제가 많은데 뭐 천천히 나눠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